네, 반갑습니다. 한국경제TV 1호 전문가 홀짝 박사 김문석입니다. 자, 설 연휴 기간 동안에 뉴욕 증시가 엎어지면 어떡하나 고민들 많으셨을 건데요. 자, 조금 아쉽게 별로 오르지는 않았습니다만은 또 다행스럽게도 내려가지도 않았습니다. 일단 이런 분위기면 일단 새롭게 열리는 이번 한 주 시장은 좀 올라가지 않을까 기대를 좀 가져보는데요. 자, 오늘은 2021 주도주에 대해서 함께 여러분들과 함께 좀 고민해보는 시간으로 함께 해볼까 합니다. 자, 과거 증시부터 한번 들여다보고요. 이 주도주에 어떤 변화들이 있었는지 좀 살펴보면서 앞으로 어느 쪽에서 주도주가 탄생할지 함께 고민을 해봤으면 좋겠는데요. 자, 먼저 최근 한국 증시 흐름 먼저 한번 돌이켜보죠. 준비된 화면은 코스피 종합주가지수 화면이고요. 2000년 초반부터 최근까지 흐름인데, 자, 예전에 뭐 500포인트에서 늘던 우리 코스피 지수가 지금 3000포인트, 사상 처음으로 개막을 했죠. 지금 가격을 돌이켜보니까 강세장이 한 4번 정도 눈에 보이는 것 같습니다. 2000년대 초반에서 중반 넘어갈 때 500포인트에서 2000 시대를 여는 모습이 한번 눈에 띄고요. 자, 미국 금융위기 터지고 난 다음에 2008년도 말부터 또 2010년까지 또 900포인트에서 2000포인트까지 올랐던 장세. 자, 그리고 한 6년 쉬었다가 2016년을 기점으로 해서 2017년, 2018년 초 2000에서 한 2600 시대를 여는 모습이 한번 잡혔고요. 바로 지난해였죠. 이 코로나 때문에 1500이 깨졌던 증시가 지금 빠르게 올라와서 뭐 쉬지 않고 올랐습니다. 3000 시대를 개막을 했습니다. 뭐 각각 제가 항상 이 시간을 통해서 말씀드립니다만은 개별 기업의 주가도 그렇죠. 이 개별 기업의 주가도 언제 올라가느냐, 실적 늘 때 올라간다라는 얘기를 드립니다. 종합주가지수는 언제 올라갈까요? 코스피 전체 상장돼 있는 기업들의 실적의 합이 늘어날 때 올라가죠. 전체적으로 보면 뭐 대부분의 기업들이 경기 영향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경기 자체가 좀 좋아지게 되면 결국 기업들 실적 개선으로 이어지게 되고요. 우리가 잠깐 돌이켜보게 되면 2000년대 초반에 20조에서 한 30조 벌었다라는 말씀을 했는데요. 자, 요때는 2008년도 이 중국의 베이징 올림픽을 앞두고 상당히 설비 투자를 많이 했습니다. 이러면서 이익이 한 70조까지 늘면서 코스피가 2000시대 문을 한번 열었었고요. 자, 미국 금융위기 터지면서 코스피 상장 기업들 이익의 합이 한 40조 원으로 쪼그라들었다가 자, 결국 100조 원대로 회복을 했죠. 이러면서도 지수가 900에서 2000포인트를 한번 열었고요.
2016년도에 코스피 상장 기업들 이익 합이 한 100조 원 정도 수준이었는데 2018년도 코스피 상장 기업들 이익 합이 145조 원까지 늘었죠. 이때는 뭐 경기가 좋았던 건 아닌데 이 반도체 이 산업이 상당히 좋아지면서 반도체 기업들이 이익을 늘면서요, 코스피를 한번 견인하는 모습을 줬고요. 최근에 코로나 터지면서 상당히 실적이 안 좋을 거다 생각했는데 뚜껑 열어보니까 지난해 한 105조 원 번 것 같아요. 자, 올해는 별로 실적이 크게 좋지 않습니다만은 시장 분위기가 올해 한 140조, 내년에 160조 넘길 것 같은데 라는 분위기를 잡고 지금 시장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는 것들 참조하시면서요. 역시 개별 기업도 마찬가지고 종합주가지수도 마찬가지고 어쨌든 이익이 느는 구간에서 지수가 올라가는구나, 또 종목도 올라가고 지수도 올라가는구나라는 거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 주도주를 잠깐 한번 봅니다. 영원한 주도주는 없다라는 이 정식 격언이 있듯이 우리가 코스피 과거 흐름을 보면 주도주가 항상 같은 종목은 아니었어요. 계속 바뀌었다라는 얘기를 먼저 좀 드리고 싶은데요. 먼저 우리가 2000년대 초중반에 뭐 500포인트, 600포인트 있던 증시가 2007년도 2000시대에 문을 열 때요. 자, 요때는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시장이 올라갔던 이유는 코스피 상장 기업들이 이익이 한 20, 30조 정도 벌던 게 한 70조 원까지 이익이 늘었다라는 얘기를 드렸는데요. 자, 이익이 이만큼 늘었다는 얘기는 이익을 이만큼 늘게끔 했던 종목들이 있겠죠. 요때 당시 어떤 기업들이 이익이 많이 늘었을까요? 이 삼성전자 또는 뭐 셀트리온 뭐 이런 기업들은 아니었고요. 요때 이익이 많이 늘었던 기업은 흔히 말하는 이 중국 관련된 기업이었습니다. 앞서 잠깐 언급을 드렸습니다만은 2008년도 베이징 올림픽을 앞두고 있는 중국이 활발하게 설비 투자가 들어갔고요. 이 설비 투자를 많이 하다 보면 자, 거기에 들어가는 원자재 관련된 기업들, 뭐 예를 들어서 중국에서 공장 하나 지으려면 땅을 파야 되죠. 이러면 이제 굴삭기도 필요할 거고, 자, 땅 파고 나면 거기다 건물을 올려야 됩니다. 이 철근 덩어리도 필요하겠죠. 건물이 올라가게 되면 그 건물에 또 불을 떼기 위해서는 중국은 화력 발전을 돌려야 되는데, 자, 중국은 화력 발전 돌리려면 거의 뭐 석탄 보일러니까 이 석탄을 많이 필요하는데 주로 호주에서 석탄을 비행기가 아닌 배로 실어 오죠. 자, 이러면서 많은 사람들이 소비를 하게 되면 당연히 유가도 오르고요. 또 화학제품 소비도 많아질 거고, 흔히 말하는 이 중국 관련주들, 뭐 굴삭기 같은 기계류나 아니면 철강, 조선, 화학 같은 자, 이런 산업들이 당시 시장을 주도했던 기업들이었고요. 자, 미국 금융위기가 터지면서 코스피 상장 기업들이 이익 합이 40조 원으로 줄었다가 미국이 천문학조로, 최근에 코로나 때문에 미국이 천문학조로 돈을 풀고 있는데요. 자, 미국 금융위기 터졌을 때도 똑같은 행동을 했었죠. 금리를 제로로 낮추고 천문학적으로 돈을 찍어 풀었습니다. 돈 찍어 풀면서 상당히 경기가 빠르게 회복을 했고요. 코스피 상장 기업들의 이익 합이 40조 원에서 100조 원대까지 끌고 올라왔는데요.
자, 이때도 한마디로 미국에서 금융위기가 터지면서 글로벌, 그러니까 미국이 전 세계 소비국가다 보니까 미국이 금융위기가 터지면서 미국의 소비가 위축되니까 한마디로 이제 미국에 수출해서 먹고 사는 모든 나라들이 다 다치고요. 특히 중국이 많이 다쳤겠죠. 자, 한국 같은 경우는 물건 만들어서 미국으로도 수출하지만 중국으로도 수출을 많이 하기 때문에 한국이 상당히 많이 피해를 봤었습니다. 하지만 미국이 빠르게 회복이 되다 보니까, 즉 돈 풀어서 빠르게 회복을 시키다 보니까 결국 이제 미국 쪽으로 수출도 늘고 또 중국이 또 다시 살아나고요. 그럼 중국 쪽으로 수출도 늘겠죠. 자, 이러면서 대부분의 경기 관련된 기업들, 사실 요 위에 있는 산업들이 전반적으로 빠졌다가 다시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었고요. 다만 요때 조금 특징적인 부분이 있다면 대부분 경기 관련된 기업들이 하락했던 것을 돌리는 모습이 나왔는데 가장 강하게 치고 나갔던 기업들이 엔고 수혜주들이 강하게 치고 나갔습니다. 자, 요때 당시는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미국이 자국의 금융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뭘 했다 그랬나요? 천문학적으로 돈을 찍어 풀었다 그랬죠. 한마디로 달러 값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게 뻔히 보였고요. 안전자산 내에서 우리가 이 기축통화 지위를 갖고 있는 화폐 가치 중에 가장 안전하게 본 게 달러고 2등이 이제 엔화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달러가 급격하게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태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엔화 수요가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안전자산 내에서는 달러보다는 엔화 수요가 많았고요. 이러다 보니까 이제 엔고가 진행이 돼버렸는데, 자, 엔고가 진행되게 되면은 대한민국에 수혜보는 기업들이 많죠. 똑같은 이 경기 관련된 기업들, 이 수출하는 기업들 중에 일본하고 수출 경합도가 높은 산업, 뭐 가장 대표적인 게 자동차가 되겠네요. 뭐 자동차를 포함한 나머지 산업들도 다 일본하고 이 수출 경쟁이 심하기 때문에 대부분의 이 경기 관련주들이 수혜를 받는데요. 특히 자동차 기업들이 수혜를 많이 받고요. 현대차, 기아차가 당시 요 기간 동안에 뭐 시장은 100% 조금 넘게 수익이 났습니다만은 현대차, 기아차, 뭐 현대차 그룹 같은 경우는 거의 뭐 5배에서 한 10배 정도 주가가 올랐으니까 엔고 수혜를 독특하게 봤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러다가 이제 뭐 정체기에 빠져들기 시작합니다. 정체기에 빠져들기 시작하고요. 잠깐 살짝 랠리가 한번 나왔을 때가 있었죠. 요거는 이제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글로벌 경기는 별로 좋지는 않았었는데요. 이 코스피 상장 기업들이 1년에 한 100조 벌던 게 145조 원까지 이익이 늘었습니다. 이익이 45%나 늘었다는 얘기예요. 자, 경기가 별로 안 좋았는데 도대체 이익이 왜 이렇게 늘었느냐? 바로 반도체 특수환경 때문이었고요. 우리가 미국 금융위기 터졌던 2008년도에 애플에서 아이폰이라고 하는 스마트폰을 처음으로 출시를 했었는데요. 이 스마트폰이 이제 한 2017년 요 시점 정도 들어오니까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제 스마트폰이 보급이 많이 된 상태에서 또 스마트폰의 성능도 많이 좋아졌죠. 그러니까 스마트폰 사용자가 많아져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가운데에서 이 스마트폰의 속도나 이런 사양들이 점점점 고급화되고 또 고사양화되다 보니까 예전에는 스마트폰으로 뭐 단순한 캐주얼 게임이나 하고 했던 이런 것들이 이제는 스마트폰으로 인터넷도 많이 하고요. 특히 유튜브 같은 이 동영상 플랫폼들을 많이 활용하게 됩니다. 이 상식선에 생각해도 그렇죠? 유튜브에 전 세계인들이 동영상을 올리게 되면 그 영상을 다 보관을 해야 될 건데 굉장히 많은 서버를 증설해야 되겠다라는 게 느낌이 좀 오고요. 특히 클라우드 서비스 같은 것도 이때 굉장히 활성화됐었는데 이 클라우드에다가 자료를 보관하기 위해서는 또 서버를 어마어마하게 증설해야 되죠. 결국 이제 이러한 것들이 이 스마트폰이 탄생하면서 스마트폰이 만든 여러 가지 변화 중에 하나가 이러한 많은 서버를 필요로 하는, 보관을 해야 되는 이러한 상황이 발생했는데, 자, 전 세계적으로 우리가 반도체, 특히 이제 메모리 반도체 만드는 기업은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그다음 미국의 마이크론 이 세 개 업체가 세계 시장을 한 95%를 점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원래 이 D램 반도체라고 하는 게 컴퓨터 만들 때 들어가는 건데, 자, 컴퓨터는 안 팔리지만 이 스마트폰 사용자가 많아지고 동영상을 많이 보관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고요. 이런 서버를 증축하기 위해서 또 많은 반도체를 필요로 하는 이런 환경 속에서 반도체 기업들이 대박 난 거죠. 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이익이 급증하면서요, 코스피 상장 기업들이 아주 힘차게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줬었는데, 요때 한번 삼천시대를 사실 10번 했었는데, 미중 무역전쟁이 빵 하고 터져버린 바람에, 미중 무역전쟁이 터지게 되면 그 미국의 이제 중국 압박이라는 얘기가 되니까 특히 중국의 IT 경기가 다칠 수밖에 없고요. 이러면 증설하기로 한 D램 증설하기로 한 이 클라우드 업체든 또는 뭐 구글 같은 이 플랫폼 증설하기로 했던 기업들이 전부 다 이런 부분들 연기하기 시작하면서요, 반도체 가격이 빠져서 다시 이게 뭐 원위치가 돼버렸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100조 벌던 게 반도체 특수 환경을 만나서 145조 벌다가 미중 무역전쟁 때문에 다시 105조 원대로 이익이 쪼그라들었고요. 근데 2020년 바로 지난해죠. 이익이 조금 좋아질 뻔했는데 이 코로나가 터져버린 바람에 지난해도 한 105조밖에 못 벌었고요. 자, 하지만 올해죠. 이제 뭐 분위기가 미중 무역 분쟁도 완화됐고 또 바이든 시대가 또 개막되고 뭐 이러면서 또 코로나 터지고 하다 보니까 과거 요때처럼 미국이 또 천문학적으로 돈을 찍어 풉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 이 시장의 수급도 좀 좋아지는 환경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올해는 어쨌든 간에 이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지난해 힘든 환경이 이어졌습니다만은 지금 분위기는 뭐 올해 반도체 환경이 특히 좋아집니다. 올해 아마 140조 보는 분위기고 내년에는 160조도 넘길 것 같다라는 이런 기대감에 이 시장이 뻗어나가고 있고요. 올해 주도주는 뭐 잠시 후에 다시 한 번 더 좀 세부적으로 살펴봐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해를 다시 좀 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최근 1년간 우리 코스피 종합주가지수 추이인데요. 자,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이 코스피 시장이 원래는 뭐 한 요쯤에서 놀아야 되는 건데, 원래는 요쯤에 좀 놀다가 여기서 뭐 심하게 빠져서는 안 되는 건데, 우리가 코로나가 터지다 보니까 뭐 시장에 투매가 나오고 하면서 좀 심한 가격까지 빠졌고요. 어찌 본다면 이제 시장이 최근에 올라온 부분은, 자, 어쨌든 시장이 안정이 되다 보니까 이제 다시 제 가치를 찾아가는 과정 속에서 이제 올라왔던 거고요. 자, 이러면서 이 코로나를 극복하기 위해서 이 전 세계가 금리 낮추고 돈 풀고 경기 부양 카드를 막 쓰다 보니까 결과론적으로 이제 어쨌든 간에 지난해보다 올해 또 올해보다 내년 좋아지지 않겠느냐라는 이 기대감이 이 시장을 끌고 올라가서요. 사상 첫 3000 시대를 개막을 했고요. 뭐 너무 급하게 올라왔는지 최근에는 이제 기간 조정에 좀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자, 주도주는 어떻게 좀 바뀌었나라는 부분을 좀 살펴보면요. 자, 어쨌든 1500에 있던 이 1500이 깨졌던 증시가 이 3000 시대를 여는 이 과정 속에, 자, 시장이 안정화되는 과정 속에서 초기의 요 과정은 다 같이 올라왔겠죠. 한마디로 너무 심하게 빠졌던 기업들 중심으로 해서 다 같이 올라오는 이런 시장이 열렸는데, 자, 어쨌든 이제 시장이 정상화되는 과정 속에서 낙폭과대주 전반이 같이 올라오는, 어찌 본다면 뭐 코스피 코스닥 상장돼 있는 기업이라면 기업 어떤 기업이든 간에 무관하게 낙폭과대에 따른 반등이 1차적으로 이제 들어왔고요. 자, 이 다음부터 좀 바뀌기 시작합니다. 1차적으로 들어오고 난 다음에 이때는 다 같이 올라온 건데, 자, 어느 정도 올라오고 난 다음에 이제 시장의 돈이 어디로 돌 것인가. 아무래도 코로나 환경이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코로나에도 불구하고 돈을 잘 버는 기업들, 이런 기업들은 시장 대비 차별화되는 모습을 띄었었고요. 코로나에 영향을 받는 기업들은 낙폭과대 반등 주고 이제 헤매기 시작하는 이런 모습을 줬는데, 자, 요때 이제 위쪽으로 뻗어나갔던 종목들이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이제 언택트 관련된 기업이죠. 이 NAVER나 카카오를 포함해서 이 코로나에도 불구하고 올해, 내년, 내후년 뭐 굉장히 좋은 실적이 예상되는, 또 반사이익까지 오히려 나올 수 있는 이런 기업들이나 또는 뭐 바이오 기업들, 코로나 덕분에 뭐 잘하면 뭐 진단 키트가 됐든 또는 뭐 치료제가 됐든 백신이 됐든 뭐 한 방 나올 가능성 있는 이런 기대감 있는 기업들, 이런 기업들이 시장을 주도했고요. 역시 코로나 환경 속에서는 무엇보다 미래에 대한 믿음, 비록 코로나 때문에 지금 뭐 약간 실적이 다치고는 있지만 미래에 대한 어떤 성장에 대한 믿음이 확고한 기업들, 가장 대표적인 게 전기차 관련된 기업들, 특히 2차 전지 관련된 기업들, 이런 기업들이 시장을 주도하는 모습이 나왔었고요. 반면에 그냥 다른 기업들은 좀 헤매버리는 이런 모습들이 들어왔었죠. 자, 이러고 있다가 2차적으로 이제 같이 헤매다가 이쪽이 막 달리다 보니까 이쪽에 같이 헤매던 기업들 중에 그래도 나는 좀 차별화돼야 되는 거 아니냐 하고 이렇게 뒤늦게 좀 후발주자로 올라왔던 기업들이 있습니다. 이 가장 대표적인 게 현대차 그룹이죠.
그래서 자, 현대차도 뭐 전형적인 저PBR 저퍼주로 뭐 좀 가치주 맥락으로 낙폭과대 반등 주고 올라와서 같이 뭐 언택트나 바이오 전기차가 가는 동안은 좀 같이 소외돼서 뭐 나머지 가치주라고 같이 소외돼서 이렇게 있다가 그래도 야, 전기차 전용 플랫폼도 나오고 또 수소차나 또 자율주행 이런 걸 감안하면 나도 좀 앞으로 성장할 수 있는데라는 그림들이 현대차그룹 주가를 끌어올리는 모습이 좋고요. 요때까지만 해도 삼성전자나 뭐 SK하이닉스는 별로 힘을 쓰지 못하는 이런 모습이었습니다만은 11월 달에 미국 대선 결과가 노출됐죠. 바이든 시대가 개막된다라는 얘기가 딱 나오면서요. 이 바이든 시대가 개막되게 되면 아무래도 트럼프가 집권하고 있는 동안은 중국이 상당한 압박을 받았는데 이 바이든 시대가 개막되면은 미중 간의 무역 분쟁이 어찌됐든 간에 이전보다는 좀 완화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 가장 큰 수혜가 누가 될까요? 반도체가 되겠구나 해서 이제 반도체 관련된 기업들이 연말을 주도하는 이런 모습들을 주면서요. 지난 한 해 시장이 쭉 움직였었죠. 그래서 어찌 본다면 이렇게 이제 시장이 순환매를 좀 타면서 좀 미리 달렸던 기업들은 좀 쉬고, 또 좀 쉬었다가 최근에 뭐 애플카 이슈 때문에 또 현대차그룹 한 번 더 달리고, 반도체 기업들은 후발주자로 좀 달린 상태로 최근에 좀 쉬고 좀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주도주가 변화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제일 중요한 부분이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라는 부분인데요. 앞서 차트 보셨던 것처럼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좀 또 시장이 확 엎어지는 거 아니냐, 자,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부분 중에 하나가 언젠가 시장은 엎어집니다. 언젠가 시장은 엎어지는데 올해는 아니다라는 얘기 드리고 있고요. 단순하게 좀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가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선행성이라고 하는 것을 갖고 있습니다. 자, 기업의 주가도 마찬가지고요. 이 종합주가지수 마찬가지고 기본적으로 이 주식시장은 선행성이라고 하는 걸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지금 굉장히 힘든 거는 이미 반영하고 있는 거고요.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이런 부분을 좀 선행하는 성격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 돈을 잘 벌더라도 앞으로 지금 더 못 벌 것 같으면 미리 빠지는 경향이 있고요. 지금 굉장히 힘들지만 앞으로 지금 더 좀 나아질 것 같으면 미리 올라가는 이런 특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찌 본다면 우리가 이 선행성이라는 관점에서 놓고 본다면 이 코로나라고 하는 부분이 종식될 때까지는, 자, 여기서 이제 코로나가 종식된다는 얘기는 코로나가 없어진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어쨌든 간에 지금 코로나 환경 때문에 우리가 전 세계가 경제활동이 마비가 돼 있고 서로 해외 왕래도 안 되는 이런 상황인데 이런 것들이 풀리는 시기를 얘기하는 겁니다. 야, 이제 보니까 뭐 해외 왕래도 되는 것 같다. 다음 달부터 이제 해외도 나갈 수 있다더라. 뭐 거리두기 단계 다 없어지고, 자, 이런 환경이 되면 굉장히 위험할 수 있다라는 거 미리 말씀드릴게요.
주가라고 하는 것은 항상 말씀드린 것처럼 미래를 선행하는 성격이 있습니다. 지금 아직은 코로나가 계속되고 있는 환경 속에 있고요. 대한민국 안에서도 지금 거리두기 단계 계속 유지가 되고 있고요. 전 세계적으로 왕래도 안 되고 있는 이런 상태죠. 근데 언젠가는 이 코로나 자체가 없어지지는 않겠지만 우리가 독감처럼 평생 안고 살아야 되는 바이러스가 될 건데, 자, 코로나 자체가 없어지지는 않겠지만 언젠가는 코로나 때문에 있었던 거리두기 단계가 없어지고요. 해외 왕래도 이제 시작되는 시기가 올 겁니다. 그때가 되면 조심해야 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아마 그때가 되면 이미 주식시장이 그걸 선반영을 해 있을 거고, 그럼 그 다음에 더 좋아질 수 있을까라는 부분을 고민해야 되는 부분이 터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직은 우리가 코로나 환경 속에 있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코로나가 꺼질 때까지는 전 세계적으로 경기 부양을 계속적으로 할 거고요. 이런 환경 속에서 시장이 바로 엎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괜찮다. 올 한 해 코로나19가 종식되지는 않으니까 주식시장으로 놓고 본다면 올 한 해는 괜찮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있고요. 다만 내년 정도가 되면 지금 현재 우리가 백신을 맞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된다면 연말 정도면 어느 정도 집단 면역이 형성될 거고, 이러면 뭐 대충 내년쯤이면은 코로나와 관련된 부분들 거리두기 단계도 상당히 완화가 될 거고요. 해외 왕래도 좀 어느 정도 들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은 조금 시장이 위험해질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미 시장이 그거를 반영해 있을 건데 그 다음에 그럼 더 좋아질 수 있을까라는 우려들이 터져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년 정도는 조금 시장을 조심해야 할 부분이 없지 않아 있다는 거 미리 좀 말씀드리겠고요. 다만 올해는 이게 종식되는 상황이 아직은 시기적으로 아니기 때문에 올해는 뭐 시장이 제가 이게 많이 올랐지만 뭐 이렇게 엎어지거나 이럴 가능성은 올 한 해는 좀 쉽지 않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있죠. 그래서 이런 걱정은 안 해도 되고요. 다만 하나 우리가 또 하나 생각해야 될 부분은 이 시장이 이만큼 쉬지 않고 올랐는데 설마 이게 또 이렇게 간다라고 생각하는 것도 좀 무리가 있다. 한마디로 지금 시장 자체가 뭔가 작년보다 올해 또 심지어는 올해보다 내년에 지금보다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걸 어느 정도 선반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시장이 이렇게 가지도 않지만 이렇게 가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해까지는 여러분들께 시장이 무척 힘들지만, 이 시장은 꺼질 시장이 아니다. 계속 달린다. 삼천시대를 좀 기대해봐도 좋다라는 얘기를 드리면서요. 위기 때마다 비중 확대, 비중 확대, 그리고 매매하지 말고 투자하라 라는 얘기를 많이 드렸는데요. 올해 지금 1월 달부터 계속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부분이 있죠. 아직 시장은 끝난 거 아닙니다. 하나. 두 번째, 작년처럼 이렇게 오르지는 않아요. 하나. 세 번째, 눈높이를 낮추라라는 얘기를 드립니다. 오르기는 오를 건데, 기울기가 좀 이렇게 간다라고 보셔야 되고요. 기울기가 이렇게 가게 되면 시장은 이렇게 보통 움직입니다. 이렇게 가기 때문에 작년에는 그냥 주식을 사가지고 가만히 던져만 놓으면은 돈을 버는 시장이었다면 올해는 어느 정도 이게 가만들고 있어서 수익 나기가 쉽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어느 정도 가급적이면 악재가 좀 노출될 때를 좀 찬스로 보고요. 조금 시장 분위기 또 살아나면 조금 넘겨주고 이런 작업을 좀 해줘야 돼요. 작년 같은 경우는 아무거나 그냥 사가지고 묻어놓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었다면 올해는 이런 좀 테크니컬한 부분이 좀 필요하다라는 얘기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참조적으로 이 부분은 제가 뭐 이 시간을 통해 자주 언급을 드렸는데요. 일반적으로 100조 볼 때 코스피는 2000선이 중심선이다라는 얘기를 드렸습니다. 140조 벌면 2800포인트가 중심선이고요. 자, 160조 벌면 3200포인트가 중심선이에요. 자, 중심선이라는 얘기는 적정 가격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과거 앞서 잠깐 보셨던 것처럼 2000년대 중반에 이 코스피 상장 기업들이 연간 한 100조 정도 벌 때 코스피가 2000포인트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했었죠. 보통 수급이 좀 안 좋을 때는 아래에서 왔다 갔다 하고요. 좀 좋을 때는 위에서 왔다 갔다 하고, 보통 아래 위로 플러스 마이너스 한 10% 정도의 진폭을 생각하시면 되는데, 자, 주가는 미래를 선행한다 그랬습니다. 올 하반기 증시는 내년 실적을 선행할 거예요. 내년에 한 160조 정도는 살짝 넘기지 않겠느냐라는 전망이 있으니까 160조면은 코스피로 따지면 3200포인트입니다. 자, 이러면 이 아래에서 왔다 갔다 한다라고 놓고 본다면, 자, 시장 수급이 올해 좀 좋은 상황이니까 그런 것들을 감안해 본다면 3200에서 위로 한 10% 잡으면 3500, 600 정도 나오죠. 자, 최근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부분이 올해 증시는 내년 증시를 선반영을 하려고 할 건데 내년도 실적이 160조 플러스 알파 정도 되기 때문에 그냥 플러스 알파 띄고 160조만 감안해도 봐도 3200이 중심선이고 위로 한 10%만 따져도 한 3,500, 600원 들어올 수 있는데 지금 증시 수급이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 올해 증시가 3,500, 600 정도를 한번 터치를 해줄 수가 있다. 요때 되면 조금 조심은 해야 되겠지만 어쨌든 요거 갈 때까지는 너무 겁낼 거 없다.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이 정도 갈 수 있는 체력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엎어지지는 않는다라는 거 생각하시고요. 바로 4,000, 5,000 가는 시장은 아니다라는 것도 좀 생각하시고 일단 3,500, 600을 타겟으로 여러분들이 좀 방향을 잡아야 된다라는 얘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을 잡느냐 하는 게 참 중요해요. 여러분들이 보셨던 것처럼 지난 한 해도 보면 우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그냥 낙폭과대주의 다 같이 올라오는 이런 흐름이었습니다만은, 자, 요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는 이 시장 대비해서 언택트나 바이오 2차 전지주가 먼저 시장을 리드하고요. 얘네들이 좀 쉬고 있을 때 뒤늦게 현대차 그룹이 또 리드를 하고, 또 얘들이 좀 쉬고 있을 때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반도체가 리드를 하고 계속 주도주가 순환매를 타게 됩니다. 그래서 올해는 어떤 종목들이 이 순환을 하면서 시장을 좀 끌고 나갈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미리 힌트를 하나 드린다면 이 주식개혁원에 보면 성장주는 네, 먼저 가고 가치주는 나중 간다라는 격언이 있어요. 그러니까 시장이 좋을 때는 성장주가 먼저 주도하기 때문에 이 펀드 매니저들도 성장주 쪽으로 물량을 태울 수밖에 없다. 비싸더라도 태울 수밖에 없다는 얘기를 드렸죠. 근데 얘네들 태울 때 주로 보면 얘네들 팔아서 쏩니다. 하다 보니까 가치주는 싼데도 계속 싸게 거래되거든요. 하지만 어느 시장이 올라올 만큼 올라오고 나면 이들을 갖고 뭔가 더 끌어올리기가 좀 쉽지가 않아요. 하다 보니까 서서히 자금이 좀 뭔가 싼 거 없나. 예전에 싼데도 불구하고 어쩔 수 없이 얘네들이 달리기 때문에 팔아서 옮기다 보니까 계속 싸게 거래되고 이런 쪽으로 눈이 돌아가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올해는 이쪽을 좀 봐야 된다. 제가 작년까지 뭐라 그랬나요? 가치주 쳐다보지 말라 그랬죠. 첫째도 성장, 둘째도 성장, 셋째도 성장. 시장의 돈은 초기에 저평가에서 재가치를 찾아가는 국면, 또 약간 거품 만들 때까지는 얘네들이 주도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무리 싸더라도 성장이란 그림이 안 나오면 쳐다도 보지 말라라는 얘기를 드렸는데요. 올해는 좀 다릅니다. 가치주들도 좀 봐줘야 된다. 이쪽으로 순환매가 좀 틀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들 잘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